네, 오늘은 찜닭을 좀 먹을까 합니다. 아, 와이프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네, 그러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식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날, 월요일 하루 지났는데 <laughs> 금방 지나가네요. 자, 백세주도 좀 한잔 하고요. 근데 오늘 뉴스에 그 네이버를 좀 검색하다가 뉴스에 담배도 발암물질이 있지만 술에도 발암물질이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발표를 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술에도 무슨 발암물질이 있나? 그렇게 생각, 일 급 발암물질이 있다는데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아, 저는 사실 몰랐어요. 술은 그런 게 없는 줄 알았어요. 아이고야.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까요? 와, 준비를 많이 했는데요. 야, 이거 뭐 먹을 때 이거 손을 안 대고 먹으려니까 음, 좀 뜨거워요. 손을 대고 먹기에는. 음. 그러다 보니까 저는 담배를 안 피우니까 거기서 좀 해소됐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술에도 발암물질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아예 술을 먹지 말라는 거예요. 암센터에서. <laughs> 담배 안 피우는 건 좀 이해가 가. 술도 먹지 마라. 무슨 재미로 살아요? 한마디로 수도하며 살으라는 얘기죠. <laughs> 음. 음, 맛있네요. 야, 이거 맛있어요. 감자하고 먹으니까 야. 야.
그 예전에는 제가 이십 대를 지나서 삼십 대는 담배도 끊었죠. 그래서 서른 살 때부터 담배 끊었죠. 술도 많이 마시지는 않았어요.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좀 마시곤 했는데 즐겨서 먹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대에 이제 뭐 일이 뭐 많고 영업일을 하다 보니까 술도 술자리가 많고 그랬는데 되도록이면 이제 줄이려고 애를 썼거든요. 사십 중반 이후부터는 거의 술을 많이 안 먹었어요. 한 달에 한 번? 뭐 두 번? 음. 음. 야, 오늘 그 발표를 보고서 야, 이게 저 올해는 살고 싶은데 우리가 저 여러분들 몇 살까지 수명이 있습니까? 우리가 요즘에는 뭐 한 구십까지 살지 않습니까? 조금 관리 잘하면 백 살까지 살고 거기서 좀 특별하면은 백열 살? 백이십 살? 나이 들어서 잔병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없을 수는 없고 큰 병, 잔병보다는 큰 병, 큰 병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음을 좀 화평하게 하고 지내려고요. 마음을 좀 너무, 음, 막 긴장하거나 너무 스트레스 속에서 살거나 너무 막 응축된 인생을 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릴렉스된, 조금 풀어지는 편안한, 화평한, 그러면서 이제 조금 반성하는 그런 삶을 좀 살면서, 음, 수명을 좀 연장하고 싶다. 수명을 연장하고 싶은 거는 누구나 다 갖고 싶은 생각인데, 좋은 세상을 많이 보고 싶다? 아니면 더 많은 것을 일을 하고 싶다? 수명을 연장해야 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칠십도 아니고 팔십도 아니고 구십도 아니고 백 살까지 이상을 살고 싶다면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가요? 백 살까지 만약에 산다면.
제가 인생을 짧게 살아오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인간은 태어나고 반드시 죽는다면 이 짧은, 짧은 인생 동안 무엇을 얻어가야 될 것인가? 그 한 가지를 선택하라면 여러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딱 한 가지만 얻을 수 있다면, 한 가지. 태어나서 죽는, 죽는 그 순간에 딱 한 가지만 아, 얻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얻고 싶으세요? 돈? 돈도 죽으면 끝나잖아요. 그 돈, 그 백 년 동안 돈 갖고 사는 그 돈? 건강? 백 년까지 건강하게 유지했는데 결국은 백 년 안에 죽어야 돼. 우리는 어차피 여기를 떠나야 돼. 어떤 거예요? 지혜? 지혜도 가지고 갈 수 있나요? 죽고 난 이승의 세계에 내 지혜를 가져갈 수 있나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과거에 이십 대, 삼십 대에 많이 고민을 하고 성찰을 한 것 중에 하나가, 인생에 있어서 백 년 동안에 딱 하나를 잡아라. 그러면 저는 내 몸을 이루고 있는 중심, 다른 말로는 마음일 수도 있고 조금 더 다른 말로 약간 변형시킨다면 영적인 차원, 혼백, 영혼, 이것이 저는 중심이라고 생각을 해요. 인간의 핵심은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영적 힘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 조금 비과학적이죠. 과학적이지가 않잖아. 육체에서 이루고 있는 그 본래의 깊이 내면에 숨겨져 있는 힘, 영적인 힘. 그 영적 힘을 키우는데 일차적인 목적이 있다. 키운다는 거는요, 영적인 힘을 키우고 영적인 빛을 더 강하게 하는 것이다. 한마디로 그냥 쉽게 힘이라고 해요. 영적 힘을 증대시키는 것에 목적이 있다라고 봅니다.
영적 힘을 증대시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영적인 힘이 강해지면, 영적인 차원이 한 단계 높아지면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영적인 힘이 강해지면요, 그 영적, 영역의 힘이 강해지고 영역의 그 빛이, 강도가 더 세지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저승, 흔히 말하는 하늘의 세계로 윗단계로 가는 거예요. 윗단계. 여기서는 권력과 돈이 많은 사람이 윗단계잖아요. 근데 이 죽음의 죽음, 그 이면에는 영적인 힘이 강한 자가 윗단계, 영역의 힘이 강한 자가. 거기에는 지적인 힘도 있고 심적인 힘도 있고 그 어떤 밝은, 강도가 밝은 거죠. 음. 조금 공감하기 어려우신가요? 영의 그 빛이, 영이 이루고 있는 그 빛이 더 강한 빛을 발할수록, 강한 빛을 발할수록 천상에서 높은 단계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우둔하고 지혜가 없고 어리석고 그런 사람들은 아래쪽에서 살게 되어 있어요. 무거우면 떨어지죠. 가벼우면 올라가죠. 욕심이, 욕심이 가득 차면 아래에서 살게 되는 거죠. 욕심을 벗어나고 그 욕계의 세계에서 벗어나면 위로 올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죽기 전에가 중요해요. 나쁜 일을 이렇게 많이 하면 영이 탁해져요. 그러니까 악한 마음을 많이 먹으면 영이, 빛이 탁해져요. 광도. 빛이 탁해지면 어두워지고 내 영혼이 변질이 됩니다. 변질이 되면 좋은 세계로 못 가죠. 환생도 좋은 세계로 못 가듯이 위 천상에도 좋은 세계로 못 가요. 영혼이 탁해지면. 무겁고 탁해지고 욕심이 꽉 차 있으면 위로 못 가는 거죠. 그래서 죽기 전에 나이가 한 육십, 오십, 육십, 칠십 되면은 그때부터 놔야 돼요. <laughs> 내려놔야 되다. 줄 거 주고 정리하고 가벼운 마음, 몸과 마음이 가볍게, 그리고 과거에 했던 습관들, 나쁜 습관들이 우리 영을 혼탁하게 만들어요. 나쁜 습관들도 다 버려야 돼요. 그래서 영을 맑고 깨끗하게 그리고 아주 정화롭게 만든 상태에서 생을 마감했었을 때 좀 더 높은 차원계로 가게 되는 것이죠. 그게 기본 원리예요.
그래서 지금 인생을 살아가는데 이 차원계에서 이해력이 떨어지거나 지혜를 갖지 못하면 이 상층계로 갈 수는 없어요. 세상이 돌아가는 어떤 세상의 이치를 잘 하나하나 깨우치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그 껍질을, 껍질을, 고집이라든가 욕심, 이 껍질을 벗겨냈었을 때 이렇게 벗기잖아요. 그걸 다 벗기고 완전히 알맹이가 되면은 한 단계 차원이 높아지는 것이죠. 우둔한 자는 하늘에 갈 수가 없어. 우둔하면. 그리고 욕심이 꽉 차 있으면 하늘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복과 덕을 쌓지 않으면 하늘에 갈 수가 없어. 지혜가, 지혜가 낮으면 하늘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저는, 음, 제가 지금 오십두 살에 그걸 깨우쳤어요. 우리가 살기 위해서 먹고 살아야 되고 우리 생을 유지하기 위해서 계속 일을 하고 욕심을 부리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결국 나이가 칠십, 팔십, 구십이 됐을 때는 가지고 있으면 안 돼. 놔야 돼요. 다 놔야 돼. 다 풀어야 돼. 다 엉켜져 있는 원한을 다 풀어야 돼. 죽기 전에는 다